지금 열심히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늦었어요. <laughs> 치즈 슈프림 치킨 시켰어요. 대박, 맛있겠다.
뭘 흔들어?
음.
해시 흔들어?
<laughs>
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.
나는 레모네이드.
여기는 레모네이드.
여기는 비엘티.
여기는 해시 추가.
여기도 추가 뭐. 야, 야, 내 애기야, 너무 귀여워. 애기.
여기 봐.
애기. 어머, 어머, 애기. 반갑대잖아. 어머, 어머, 어머. 너,
어, 소리 낸다.
너무 귀여워. 놀아달래. 어머. 어, 어머, 어머, 싫대. 난 놀고 싶은데.
야마다코타. 예, 자, 저런 공격이에요. 자, 헤딩, 헤딩! 아, 막았습니다. 이과영 골키퍼의 선방. 경기 끝났습니다. 일본을 꺾었습니다. 대한민국 피파 이십 세 월드컵 이천십.
아, 에이비식스 팬미팅 오만 오천 원. 두 개 다 됐으면 좋겠다. 십 초 남았어 이제. 십, 구. 난 한, 난 오십칠 초 정도쯤, 아, 오십팔? 오, 육, 칠, 팔, 구. 아, 잠깐만.
여기 있어? 여기?
어, 어, 거기 나와. 나 아직 대기 중이야. 어, 나, 어, 나 되는 것 같아. 나 되는 것 같아. 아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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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나. 하루라도 가면 괜찮은 거야. 야, 오버하지 거. 근데 여기 찍, 어, 봐봐.
어, 어, 내가 빨리 줘. 빨리 빨리 빨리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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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잠깐만. 아, 야, 이것도 렉 걸렸어.
둘 다 못해?
야, 빨리 결제하게 해줘. 내가 돈 줄게. 됐다.
아니, 그거 빨리 컴퓨터. 짱이야.
야, 너, 아, thank you, thank you. 야, 야, 내 생일날 배송돼. 생일 선물 아니냐?
왜? 저기도 되는데?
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거 먹어 귀찮으니까.
나는 공석천.
<laughs> 석찬띠. 저는 모리띠.
음, 아무렇지 않게.
장인 같은 피자 앞에 있어가지고.
얘는 에너지
우와, 뭐야? 나 방송 나오는 거야?
나도 나와? 나도 나와?
보이나요? 이게 바로 메탈 슬러그예요.
아, 물컵 줄게. 뭐 하냐고.
난 죽어도 연 없어, 메탈 슬러그.
난 죽어도 연 없어.
야, 네가 뭔데 내 낙타.
내 거야.
장 보고 집에 왔는데 진짜 <laughs> 비 때문에 홀딱 젖었어요, 진짜로. 아, 비가 너무 많이 와. 집에 스파게티 남은 게 좀 있어가지고 까르보나라를 해 먹을 거예요.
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음. 음. 어, 진짜 맛있다. 약간 뿌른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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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맛있다.
아래 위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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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 아래 옆에 왜? 간다! 필살기! 와! 케이오 You win.
네가 졌어. 아, 내가 졌네. 아,
You win이니까 내가 아니네.
뭐가 내 거게. <laughs> 글렀다. 주영, 예원, 승훈. 근데 내가 뽕씨래. 내가 처음 해가지고. 오늘도 어김없이 염색을 할 건데 오늘은 보라색.
보라색.
근데 보라색이 안 나올 것 같아. 이렇게 보면 되겠지. 자, 시작합시다.
야, 빗 나 줘야지.
네.
여기 이거 이것도 있어요.
오케이.
빗이요.
아, 미미미.
핀 하나 더 없지?
어.
Oh my god.
Oh my god.
아이고야.
이건 너가 감수해야 할 부분. 저번에 오렌지색은 묻었던 무슨 김치.
그니까. 그거 한 일주일 갔어.
야, 근데 이게 얼룩지지 않으면 색깔 이쁠 것 같아.
응, 진짜.
너무 오랜만이야, 애기. <laughs> 귀여워.
얘 남자구나.
<laughs> 너무 때리는 거 아니야?
아니 아니. 나 우리 애긴 더 세게 때려.
<laughs> 아, 뭐야, 여기는 가려줄게. 됐어? 교수님 최고.
아니, 햄버거 안 받으세요? 햄버거 받으세요.
교수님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야, 비. 야, 저기, 저기도 저기도 있다, 저기도 있다. 옆에. 오른쪽, 왼쪽, 왼쪽, 왼쪽. 왼쪽. 아니.
아니.
뭐야?
어, 보인다.
근데 이게 한 번 깜빡일 때마다 진짜 이상한 데로 간다니까.
어머.
야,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
야, 저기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지금 시간 새벽 세 시. <clears throat> 라면 끓였어요. 공부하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<laughs> 죽겠어.
민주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스타일 게임 스타일.
물 먹을 시간이 없어요.
민정 과자 과자 보자 긴장 공주
계좌 감자 고졸.
음, 오랜만에.
뭐 오랜만 아닌데.
맞아, 얼마 전에도 시켜 먹긴 했지만 <laughs> 집에서 먹는 짜장면이랑 짬뽕. 나는 예원이 생일 축하합니다. 풀어. 어?
똑바로 해. 야, 여기
음!
봐봐요. 칠리 더 뿌릴까? 난 삼, 사만 원? 고정을 해보겠습니다.
너무 오랜만에 먹는 불떡이랑 엄마표 김밥. 맛있겠다. 이거 불고기, 지훈이, 불고기.
이거 딸기잼이 온다?